안녕하십니까? 성균관대학교 소프트웨어 융합대학 송선영 교수입니다. 10차시 4차 산업혁명과 IT혁신, IT혁신이 가져온 맥락 연결 커머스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소셜 커머스와 밈입니다. 밈은 특정 문화 요소를 모방, 패러디한 짧은 동영상이나 이미지를 뜻하며 인터넷을 통해 사람 사이에서 전파되는 어떤 생각이나 스타일, 행동을 말하며 대개 모방의 형태를 말합니다. MZ세대에서 밈 문화로 확산되고 있는데 여기 보시는 무야호 할아버지를 기억하시나요? 사진 속의 주인공은 모 프로그램에서 알래스카에 갔을 때 만난 할아버지인데요. 대부분 프로그램에서 무한하면 보통 도전하고 답을 하는데 이 사진 속의 할아버지는 들어본 적은 있지만 정확히는 몰랐는지 도전했을 때 무야호 하고 답하면서 레전드 짤이라고 일컬어지는 영상이었습니다. MBC에서 이 영상을 NFT로 만들어서 판매를 했는데 950만 원에 낙찰이 되었던 적이 있죠. 이 짧은 영상을 950만 원을 주고 살 만큼의 가치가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논란이 좀 있기도 했습니다. 콘텐츠를 판매하면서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는 방송사도 있지만 이러한 부분이 MZ세대의 밈 문화로 확산되는 부분은 하나의 경향으로 볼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밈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온라인으로 널리 퍼지는 재미있거나 흥미로운 아이템으로 디지털 기술로 이미지를 수정, 변경하여 대중적으로 재가공되어 신속하게 구축되고 빠른 속도로 전파될 수 있다는 점에서 기존의 밈과는 크게 다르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MZ세대의 엔터테인먼트적 소비 성향과 자발적으로 홍보하는 능동적인 소비자가 구축이 되고 밈 마케팅으로 MZ세대를 공략하여 브랜드 친밀도를 제고하는데 효과적인 바이럴 마케팅의 요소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텍스트, 이미지, 동영상, 해시태그, 이모지 등이 결합하여 여러 형태로 게시될 수가 있죠.
밈 마케팅을 진행하면서 주의해야 할 부분은 신속성입니다. 가장 우수한 부분도 신속성이겠지만 인터넷 사용자는 다수가 공감하는 부분에서의 이미지의 핵심 특징을 모방하고 개개인이 해석함에 따라 이미지를 재혼합하는 방식으로 변형하기 때문에 마케팅의 빠른 변형이 요구되어집니다. 또한 스토리나 배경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완료된 상태에서 변형된 이미지만 소셜 커뮤니티에 게시되어 빠르게 전파되고 대중의 관심을 끄는 밈으로 전환되지, 그렇지 않을 경우에 표현 의도가 잘 이해되지 않으면 밈으로 전환될 확률은 당연히 낮아지겠죠. 부정적 맥락의 파악이나 무단 도용 방지 등 리스크 관리 또한 마케팅 차원에서는 필요하다 판단되어집니다. 소셜 커머스와 팬덤 마케팅입니다. 한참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구던 용어가 있습니다. 테슬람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테슬라 마니아를 칭하는 용어입니다. 마치 종교처럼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사람들인데 약간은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는 단어라 개인적으로는 테슬라를 좋아하지만 그렇게 테슬람이라는 호칭을 막 좋아하게 되지는 않죠. 그러나 이 매니아들이 갖는 특성들이 있습니다. 이런 마니아적인 요소들은 말 그대로 팬덤, 특정 태도와 감정이 그룹에 대한 충성도, 헌신, 만족과 같은 사회적 정체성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소셜 커머스 마케팅의 가장 중요한 요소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정서적 친밀감과 유대감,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상호작용을 통해서 구매를 유도하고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팬덤에 매료되면 구매로의 적극적인 행동으로 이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MZ 소비 문화 중 하나로 digging 소비와 함께 소비자가 공감할 수 있는 스토리를 통해 기업의 지향점을 전달하여 소비, 소통, 문화의 한 중점으로 자리 잡을 수 있죠. 그럼 이런 팬덤 문화는 어떤 형식으로 전파가 되고 있냐면 digging과 브랜드 유니버스로 파생되고 있습니다. digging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덕질이라고 하는 파다에서 유래된 용어인데요. 2022년부터 신조어로 나타난 MZ 소비 문화 중에 하나입니다. 소비자가 선호하는 특정 품목이나 영역에 파고드는 행위가 소비와 접목되면서 제품의 개인 취향이 담기는 특별한 소유 현상이라고 분석을 할 수가 있고, 브랜드 universe는 과거 팬덤 문화로 무시받던 현상이었지만 현재는 소비, 소통, 문화의 한 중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빙그레우스 왕자, 투게더 고리경 등 빙그레의 브랜드 universe를 통한 팬덤 마케팅을 들 수가 있습니다. 소비자와 공감대 형성을 위해 빙그레는 자사만의 브랜드 생태계, 즉 브랜드 universe를 놀이터로 설계하여 빙그레우스 왕자가 주인공으로 빙그레의 대표 상품인 꽃게랑 메로나, 투게더 등을 캐릭터로 등장시킨 순정 만화를 제작해 관심과 흥미, 웃음, 또한 공감대를 형성을 통한 구매까지 유도하였습니다. 생활 속에 파고드는 팬덤 마케팅의 가장 이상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는데요. 2021년 대한민국 광고 대상에 빛나는 빙그레 메이커 광고와 노래도 정말 잘하는 빙그레우스 왕자의 노래는 출처의 유튜브에서 감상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앞서 보았던 21세기의 B급 감성은 빙그레우스 왕자 캐릭터를 치장한 각각의 제품들의 매출 향상과 SNS 등 디지털 환경에 익숙하고 이색적인 경험을 추구하는 MZ세대의 관심을 끄는 데 성공했다고 자체 판단하여 빙그레 메이커 2탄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브랜드 universe와 연결된 팬덤 마케팅은 다음 장에서 설명할 맥락 연결 commerce와도 어쩌면 기묘하게 연결되어 있으므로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맥락 연결 commerce는 social commerce의 게임의 룰을 바꾸는 commerce의 진화이며 사물 commerce라고도 불리웁니다. 구매 니즈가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온라인 환경에서 디지털 접점으로 쇼핑 프로세스에 바로 연결되며 오프라인 환경 곳곳에 네트워크가 연결된 인터페이스와 인프라, 구매로 연결이 되어집니다. 예를 들면 스포티파이에서 뮤지션의 음악을 듣다가 티켓 구매 버튼을 클릭하거나 뮤지션의 콘서트 티켓 검색 및 예약으로 바로 이동하는 이런 부분들을 맥락 연결 commerce라고 할 수 있고요. 핀터레스트에서 다양한 이미지들을 보다가 이미지 속에 의류나 액세서리, 가구, 기타 다양한 물품들을 판매자의 Buy It 버튼으로 연결하여 구매할 수 있는 이런 서비스들을 얘기합니다. 가장 획기적인 부분으로는 아마존의 대시 버튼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존의 대시 버튼은 한마디로 Place it, Press it, Get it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예를 들어서 세탁기를 돌리려다가 세제가 거의 떨어졌다면 이 사실을 깨닫게 될 때 세탁기에 붙어있는 타이드 세제에 대한 버튼을 누르면 이 제품이 바로 여러분의 집으로 배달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버튼은 집안의 와이파이망을 통해 아마존 앱이 깔린 스마트폰과 연동되며 앱을 이용해 대시 버튼으로 어떤 품목을 한 차례에 얼마만큼 주문할지 지정해 둘 수가 있습니다. 일단 품목이 지정되고 연결되기만 하면 버튼을 한 차례 꾹 누르면 주문이 완료되고 스마트폰으로 알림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많이 획기적인 세상이 맥락 연결 커머스라고 볼 수 있겠죠. 오늘의 집과 같은 사이트에서는 보여지는 인테리어 이미지에서 각각에 놓여져 있는 다양한 상품들을 클릭을 했을 때 상품 모아보기와 연결이 되고 각각의 상품들은 클릭을 통하여 구매창으로 연결이 되어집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맥락 연결 커머스가 오늘날 여러분들의 쇼핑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방법으로 나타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소비자가 특정 상황이나 맥락에서 필요로 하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즉시 구매할 수 있도록 하며 최근 소프트웨어 AI 발전과 함께 나타나는 맥락 연결 커머스의 트렌드는 첫 번째, AI와 머신러닝의 활용입니다. 소비자의 행동과 선호도를 분석하여 맞춤형 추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셜미디어와의 통합입니다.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직접 구매할 수 있는 기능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음성 인식 기술입니다. 스마트 스피커와 같은 음성 인식 기기를 통해 음성 명령으로 제품을 구매하는 방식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live commerce입니다. 실시간 스트리밍을 통해 제품을 소개하고 즉시 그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live commerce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개인화된 경험입니다. 옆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아마존에서 제가 구매한 내용의 이력을 바탕으로 제품을 추천해주고 소비자의 취향과 행동을 기반으로 한 개인화된 쇼핑 경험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맥락 연결 커머스의 장점 및 향후 보완해 나가야 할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소비자가 필요한 순간에 즉시 구매할 수 있는 편리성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소비자가 구매 의사가 있을 때 언제 어느 곳에서든지 바로 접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높은 전환율입니다. 또한 맞춤형 추천을 통해 개인화된 경험을 토대로 소비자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구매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소셜미디어와의 통합으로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고 소비자와의 상호작용을 강화하는 소셜미디어와의 시너지 효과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 끝으로 live commerce를 통해 소비자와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와 함께 보완해 나갈 부분은 소비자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과정에서 프라이버시를 침해할 우려가 잔존합니다. 또한 AI와 머신러닝, 음성인식 기술 등에 대한 높은 의존성으로 보안에 대한 문제가 제기될 수 있습니다. 기술 도입과 시스템 구축에 초기 비용이 많이 드는 등 복잡한 관리체계 비용 등은 진입 장벽을 높이는 하나의 요소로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채널과 플랫폼을 관리하는 데 어려운 복잡한 관리와 정보의 신뢰성 부분에 대한 실시간 제공에 대한 보장은 다양한 데이터 보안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으므로 향후 맥락 연결 커머스의 발전을 위해서는 필히 보완해 나가야 할 부분으로 사료됩니다. 이상 10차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사항은 상단의 단화송 skku.edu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